네, 안녕하세요. 스틱닌자입니다. 오늘은 좀 스톤에이지를 할 건데 음, 소리 킬 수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. 네트워크 상태가 불안전해가지고 지금 잘 진행할 수가 없네요. 자, 오늘은 뭐 할 게 없네요. 뭐 펫이나 분양을 받읍시다.
러신 박사님의 조수 레이아입니다.
파이어알로. 뭐 오늘은 날씨가 참 좋네요. 소리가 라바 같지 않습니까? 펄럭. 자, 오늘은 물부기를 진화시켜 보겠습니다. 뭐 진화시킨다는 건 진화시킨다는 건 이런 게 아닌가. 이런 것 진화를 시켜본다는 건 아주 어려운 일이죠. 정말 엄청날 것 같습니다. 엄청난 분량이죠. 네, 다 털어내요. 제가 다 털어라도 한번 물부기를 진화시키고 싶어요.
망했어요. 오늘 뭐 망했다고 보면 되는 거죠. 우비기를 좀 진화시키려고 제가 좀 구해와야 되겠어요. 이게. 아! 피노. 와! 자그. 와. 오늘 뭐 돈 다 쓰는 겁니까? 내 조개! 내가 조개구이 해먹으려고 했는데 뭐 조개구이 먹다가 까마귀한테 뺏긴 셈이죠. 제발! 보크군. 결국엔 이렇게 샀고요. 진화를 시켜보겠습니다. 제가 진화를 시키려고 일단 했는데 얼마나 될지는 모르겠습니다. 일단 가는 데까지 가보죠. 돈을 털었다. 망했네요. 제 돈 어떡합니까? 제 돈을 생각했어야지. 내 돈! 우정포딘 되라도 박자. 자, 마지막. 과연! 과연! 망했어요. 워포린 망했어요. 아주 잘 망했네요. 오늘 뭐 심상치가 않는 것 같습니다. 일 좀 보고 올게요. 어렵네요. 과연 그렇습니다. 영혼전설, 오 전설백 복귀권이랑 이거는 전설백 복귀권. 근데 다들 여기까지는 못했네요. 저는 일단 관문을 통과하겠습니다. 아웅, 좋다.
오늘 좀 분량이 괜찮네요. 일단 저는 중간으로. 뜨악, 망했어요. 망한 것 같아요. 구독은 킹부기를 살리는 셈입니다. 킹부기에게 따뜻한 구독의 손길을 주세요. 오늘 분량이 좋습니다. 꽤 좋아요. 놔. 음, 못하겠어요. 자, 오늘은 속임수의 동굴은 여기까지였고, 제가 제 생일 때 고급팩 소환 패키지를 한번 구매해 볼까 해요. 안 될 수도 있지만 저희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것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전 몰라요. 이게 북수 풍속성 그게 뭐가 있었더라? 도감에 찾아보죠. 풍속성. 음, 저는 일단 엘타리 얻고 싶고요. 영웅에서는 뭐 노르푸스나 브루돈이 좀 갖고 싶습니다.
왜 저러십니까? 저, 저기, 자, 불속성에는 뭐, 갈푸스, 볼케노 있고요. 만모르, 바우트, 방기노가 갖고 싶고, 뭐, 골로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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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가로스, 고루고루, 리벨타, 브라키오스가 갖고 싶고, 물속성에는 이 가장 갖고 싶습니다. 이거랑 이거요. 정말 좋다고 하는데 좀 적어주시면 안 될까요? 자, 여기는 부르마루, 프루돈, 아이스맘모, 춘베이, 라우트, 음, 베르푸스, 프리오스 갖고 싶습니다. 여기는 아르마루, 구라마오, 리바로, 흑카키, 야끄노, 델푸스, 토템자코, 이렇게 만모 이렇게 갖고 싶고, 뭐 오아로스, 칼로스, 바라쿠스, 뮤케온 이렇게 갖고 싶은데, 하긴 뭐가 돈을 털어가지고 지금 돈이 없네요. 유튜브 찍다 망할 것 같습니다. 하... 유튜브를 제가 찍은 스톤에이지가 구독자가 구독자는 뭐 별로 없고 그 조회수가 이십 명이 들어왔어요. 저에게는 아주 큰 어마어마한 조회수입니다. 킹북이 좋나요? 제가 한번 펫으로 키워보려고 하는데 키우고 있지만 아직 모르겠습니다. 뭘까요?
이겼습니다. 이만큼밖에 안 주다니. 저 화가 났어요.
정령과 정령 수호자를 위해.
어찌라고. 어찌라고. 지금 내 상황을 보고 이렇게 하겠나. 수호자는 무슨. 롱이 상점.
특별한 물건이야. 천천히 둘러보라고. 고생이 많군요.
많죠 많아 진짜. 나만 많습니다. 많습니다. 자파점.
내 사랑은 바니도 춤추게 한다.
자, 쓰면 안 되는 물건. 일반 강초 삼십 개 이거 하면 안 되고요. 모함송화탕 열 개도 사지 마세요. 뭐 그냥 퀘스트에서 받을 수 있어요. 그리고 체력 강화 지팡 지휘봉 뭐 괜찮겠지. 중급 불의 각성성 절대 사지 마세요. 하급 땅의 각성성 세 개도 뭐 사지 마세요. 부족 상점에
유대를 가지게.
조대를 가지게. 그러면 제가
고생이 많군요.
정령과 정령 수호자를 위해.
어찌라고 어찌라 어찌라고 어찌라 어찌라고 어찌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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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찌라고 이거 하나 사고. 자, 저는 뭐 퇴근 시간이 된 것 같아요. 노, 노르노르 팀이
여신 박사님의 조수 엘리아입니다.
좀 노르노르가 잡혀갈 것 같아서 일단 집안일을 좀 해야 되겠어요. 쓱싹 쓱싹 으흠 쓱싹 으흠. 음, 뭐 초월 이거 초월하면 어떻게 될까요?
뭐 잘 모르겠어요, 저는. 하, 구독이 좀 그렇습니다. 진화를 위해 오늘 털어서 서봅시다. 사와야 돼요, 이게. 털어서라도 이게 사와야지. 맥스가 되기 싫어서 뭐 돈이 부족한 것 같습니다. 돈 부족 되네요. 그러면 제가 한번 어쩔 수 없습니다. 제가 펫을 좀 팔아가지고 진화를 시켜야 되는데 이 판매를 근데 잠깐만, 나 미쳤다. 이렇게 이렇게 팔고요. 음, 이렇게 팔까요? 보자, 제가 지금 천 이렇게 필요하니까 천만 한번 판매하면 되겠는데 한번 진화를 시켜보겠습니다. 자, 필요 없는 것 좀, 음, 아니야. 자, 오늘 뭐 이천만 더 있으면 되겠죠? 내가 얼마나 아낀 건데 제가 진화를 됐어요. 자, 천삼백팔. 자, 물부기 진화 재료가 왔어요. 제가 그럼 지금 하나, 둘, 셋, 네 개, 네 개가 있네요. 귀엽습니다. 레벨을 올리고 싶어요. 레벨을 올리고 싶. 뭐 좀 스톤을 좀 팔아치워가지고 제가 킹북이 이렇게 있습니다. 자, 한번 보죠. 한번 봅시다. 좋습니다. 이게 성장력이 이게 확실히 좋으니까 초월을 하급 각성석이 또 필요하네요.
각성석. 맞네, 각성석이 필요했었네.
공룡 연구소에 온 것을 환영하네. 공룡은 참 신비로운 존재지.
뭐였더라? 그러면 분해를 이걸로 뭐 하면 되겠고요. 이제 뭐 오늘 한번 초월을 시켜볼 건데 부족하네요. 확실히 상인이 없고 토벌대에 한번 가보겠습니다. 지금 상황은 어떻습니까? 보상을 거부름이 왕 정말 좋습니다. 그럼 제가 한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보면 괜찮을 것 같은데 없네요. 음, 제가 오늘 뭐 이런 걸 이거? 하, 제가 더 뭐 제가 좋네요. 확실히 많네요. 자, 경험치 얻을 수 있을 것인지 초기수를 넘어버렸어요. 구독자와 조회수가 조회수라도 많이 들어오고 싶어요. 한 번만. 진짜 한 번만. 스톤 좀 많이 주라. 자, 이거 해볼까요? 이연타? 골드 가비트? 담았으면 한 번에.
다마자가 좋은 기술 같습니다. 눈이 있는 이상 오늘은 조회수가 좀 많이 생길 것 같아요. 장난입니까? 뭐죠 이거? 도벌을 성공했어요. 이거면 좋아요. 여기 좀 달고 있어야 되겠네요. 네임팩을. 대장이 좀 안쓰럽네요. 대장 좀 불쌍하다. 불쌍한 녀석들. 빨리! 쇠기야. 응? 나쁘다. 입장하는 사람이 없어요, 이게. 그 끝날까요? 응. 뭐 끝내도 되겠습니다. 아직 돈이 아직 만만하니까 일단 합류를 시작하겠습니다. 와, 신녀석. 네, 이 판만 하고 초월하고 끝내겠습니다. 이제 소리는 낮출게요. 도제역, 도제역 톡. 사냥하자. 전 이것 때문에 좋아합니다.
제발, 제발 보자. 이게 이건 좋은 거네요. 좋은 거 맞습니다. 날라갔어요. 사냥 날라갔고, 사냥하자 죽고, 사냥하자 죽고, 사냥하자 안 죽고, 약자 멸시 다 맞아요. 이 판만 하고, 자, 초월하러 간다고 했죠, 제가. 와, 제가 받았네요. 그럼 저는 굿바이, 작별하겠습니다. 자, 오늘의 하이라이트 초월,
어, 태연아, 와봐.
초월하겠습니다.
응.
음, 펫붕양소에서 우주
여신 박사님의 공주 에이아이입니다.
걸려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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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걸려라. 드리포로 좋습니다. 자, 기다리고 기다렸던 장비관리 꽥. 자, 이제 초월을 시작하겠습니다. 초월, 과연 킹부기 부기부기. 다음 주에는 그랭고르를 진화시켜볼까 합니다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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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, 뭐라고 해야 되죠 이거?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. 그랭고르 과연 망할까요? 그랭고르는 망했습니다. 자, 이렇게 제가 빈털터리가 됐어요.
다음 주에는 그럼 카르곤 이렇게 진화시켜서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이렇게 이게 다 먹어야 돼? 미쳤나봐. 자, 저는 이제 집에 들어왔으니까 퇴근길로 가겠습니다. 그럼 여러분 굿바이. 좋은 펫을 얻자.